이천이십사 년 노벨 화학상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단백질 구조를 예측하고 설계하는 데 획기적인 성과를 낸 연구자들에게 수여되었습니다. 구글 딥마인드의 데미스 하사비스와 존 점퍼는 알파폴드이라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해 단백질의 아미노산 서열만으로 삼 차원 구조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전까지는 단백질 구조를 실험적으로 밝혀내는데 수년에서 수십 년이 걸렸지만 이 기술 덕분에 연구 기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한편 워싱턴 대학교의 데이비드 베이커는 컴퓨터 프로그램 로제타를 활용해 자연에 존재하지 않는 새로운 단백질을 설계하는 방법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약물이나 백신, 환경 친화적인 소재 개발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알파폴드이와 로제타 기술은 생명과학 분야는 물론 의약품 개발, 암 치료, 백신 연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알파폴드이는 전 세계 수많은 연구자가 활용하며 단백질 구조 예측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노벨상 수상은 에이아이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서 과학적 발견과 혁신을 앞당기는 핵심 파트너로 자리 잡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앞으로도 과학 연구의 속도를 높이고 인류가 해결해야 할 복잡한 문제를 푸는 데 중요한 역할을 계속할 것입니다.